네, 안녕하세요. 노트원 김노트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오늘은 공시 영어, 그 중에서도 영어의 기본적인 능력, 그거를 어떻게 향상시켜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이게 수업으로 치면은 거의 제가 몇 회차에 걸쳐가지고 하는 부분이라 이거를 빠르게 진행을 하려고 해서 영상을 좀 이, 이어서 좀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앞에 영상들 보시면 됩니다. 그 일단은 어, 지금 말씀을 드릴 거는요, 이거 총체적인 요 내용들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 제목에도 그렇다시피 어휘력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진정한 어휘력이라는 게 무엇인가. 일단 그 전 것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영어 실력을, 영어 시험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영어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영어 능력을 저는 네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어휘력. 근데 진정한 어휘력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언어의 규칙을 알아야 한다. 언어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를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한 규칙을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산출 경험이 많아야 된다. 이거 그냥 산출 경험이라고 제가 약간 좀 교육학적으로 써놨는데 간단하게 그냥 노력 좀 해봐야 된다. 그 숙련도가 좀 높아져야 된다. 숙련도가 높아져야 하고 노력하셔라, 이런 겁니다. 실제로 써봐야죠. 써봐야 우리가 이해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대부분의 영어 시험은 독해적으로 풀어야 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뭐 한국어, 영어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글 읽는 거는 문해력이나 독해 능력에 따라 가지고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해 능력들을 키워야 된다고 해서 총 첫 번째 어휘력, 두 번째 언어의 규칙, 세 번째 산출 경험, 네 번째 독해 능력입니다. 이것들을 한꺼번에 할 수도 있지만 보통 요 순서대로, 순서대의 우선순위를 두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본론적인 어휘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벌써 이 분이 지났네요. 그러면 진정한 어휘력이라는 건 무엇일까? 우리가 보통 이제 단어를 외울 때 단어를 어떻게 외우냐면, 이제 이게 제가 추천드릴 책인데, 그 신영준 씨라고 그 신박사님, 유튜브에서 신박사님으로 유명한 이제 신영준 씨가 대학원 시절 때 이제 집필하셨던 책이고요. 굉장히 <laughs> 유명했던 단어책입니다. 근데 이 책을 제가 추천드리기도 하고요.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이, 이 단어책을 볼 때 기본적으로 단어를 여기 보시면 뭐 팩트, 사실, 실제, 실상 이렇게 돼 있고, 휴먼, 인간, 사람, 뭐 인간의, 인간적인, 인간이기에 갖게 되는 뭐 이런 식으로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하게 되는 거는 글자 보고 휴먼, 인간, 휴먼, 인간, 휴먼, 인간 한 다음에 이걸 딱 가려놓고 휴먼이 뭐예요? 하면은 휴먼, 아, 인간이었지? 해가지고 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어휘를 보통 단어장을 통해 가지고 외우게 되면 human 이라는 글자가 인간이라고 인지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국어 단어를 배웠을 때는 어땠을까요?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이제 수업을 할 때도 예시로 제일 많이 드는 건데요. 제가 네 살 때 이게 생생하게 기억이 나서 보통 수강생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살 때 비행기라는 단어를 처음 배웠습니다. 근데 그때 저희 아버지 차가 프라이드였거든요. 되게 그 경차, 우리나라의 가장 그 딱 스탠다드한 경차였죠. 티코와 함께 프라이드를 타고 가는데 김포공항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인천공항이 없었어가지고요. 김포공항을 갔는데 근데 그때 이제 아빠가 비행기 타러 간다. 저희 시골이 예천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예천에 예천공항이라는 게 군공항이랑 같이 민간공항도 됐었어요. 뭐 티엠아이입니다만. 그래가지고 김포공항에서 예천공항까지를 갔었고요. 근데 갈 때 비행기 타러 간다 해가지고 어, 비행기가 뭐지? 라고 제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김포공항에 이제 근처를 가는데 머리 위에 뭐가 이렇게 떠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막 떠다녀요. 뭐가. 도로가 이렇게 있고. 어, 뭐지? 뭐지? 하고 이제 물어보니까 비행기랍니다. 어, 저게 비행기구나. 그리고 이제 김포공항에 도착을 하니까 막 비행기들이 주차가 돼 있잖아요, 공항에. 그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똑같이 생긴 게. 와, 비행기다. 저거 비행기 맞아요? 하는데 아빠가 어, 비행기야. 라고 얘기를 해줘서 아, 저게 비행기구나. 그리고 우리가 비행기를 타러 왔고 저렇게 많이 주차되어 있는 것도 비행기구나. 와, 비행기는 하늘을 나는 것뿐만 아니라 땅에도 있구나. 와, 비행기다. 라고 해서 저는 그때 비행기란 단어를 처음 익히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빠가 그 애기들한테 막 발로 딱 해가지고 비행기처럼 아, 비행기다, 막 비행기 태워줄까 이렇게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게 왜 비행기라 부르는지 이때 처음 알게 됐습니다. 이 기억이 되게 생생해서 이제 얘기를 많이 해주는데 갑자기 왜 영어, 영어 어휘력 얘기하다가 이걸 왜 얘기를 했냐? 우리가 단어를 배울 때는요, 이렇게 배운다는 겁니다. 휴먼, 인간, 휴먼, 인간 이렇게 배우는 것도 물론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글자 정보보단 소리 정보를 먼저 얻게 되고요. 그리고 이 단어를 처음으로 익힐 때 굉장히 많은 이미지들을 겹치게 됩니다. 이미지, 뭐 이미지, 이미지 일, 이미지 이, 이미지 삼. 그러니까 저만 하더라도 여길 갈 때 비행기를 탈 거야 라고 해서 비행기가 뭔지 상상을 한번 했죠. 첫 번째 이미지. 그 다음에 비행기 날아가는 걸 보고 와, 저게 비행기구나. 두 번째 이미지. 그리고 비행기 주차된 거 보고 세 번째, 와, 거기 타면서 네 번째, 여러 가지의 이미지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 이미지들이 점층이 되면서 탁탁탁탁 scaffolding 되면서 하나하나 비계화로 올라가게 되면서 이제 우리가 비행기라는 진짜 단어를 익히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그리고 이제 모국어를 쓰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문법적 형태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비행기가 동사인지 명사인지 이런 걸 몰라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쓰다 보면 아, 이게 명사라는 부류의 이름이 될 수 있는 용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우리는 영어 문법을 기본적으로 알긴 알잖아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분류할 때 그 기능들에 따라 가지고 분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단어를 쓰기 위해서는요, 이미지가 중요합니다. 이 이미지를 교차를 계속 시키면서 단어를 외워야 진짜 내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진짜 내 단어가 되기 위해서는 이미지를 점층을 시켜서, 이게 논문에 따르면 사람들이 보통 스무 번의 이미지를 점층을 시켜야, 이 관련된 자료는 나중에 추가적으로 요청을 하시면 보여드릴게요. 요청하실 분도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그 스무 번의 이미지를 점층을 시켜야 우리가 단어를 진짜로 익힐 수 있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그만큼 진짜 단어를 아는 거는 단순히 글자를 아는 게 아니다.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 페이지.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단어를 아는 게 진짜 어휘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 새로운 단어 익히듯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어를 단순히 단어장을 통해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요. 한국어 단어 익히듯이 우리가 어 진짜 그 비행기다 하면은 Here comes an airplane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저기 비행기가 온다, 와 비행기 온다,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우리가 이미지를 통해서 익혔다라면 airplane 하면 바로 비행기를 알게 되니까 그런 이미지가 점층이 될 수 있는 건데, 근데 이게 갑자기 어려운 단어가 나왔다. 예를 들면 refrigerator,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니지만 저희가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니잖아요. 뭐 here comes a fridge 이렇게 얘기를 안 하니까요. 뭐 컴퓨터, airplane, 뭐 비행기 같은 거 이런 거만큼 뭐 쓰진 않으니까요. 근데 갑자기 예를 들어서 here comes an airplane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here comes some fridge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뭐야? 냉장고가 왜 와? 라고 이미지를 바로 떠올릴 수도 있겠지만 이게 영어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 fridge가 뭐였지? fridge, fridge. 아, refrigerator 냉장고를 그 줄여서 얘기하는 거였지? 해서 냉장고라고 하면 이미 늦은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를 교차해서 외운 진짜 자기 자신만의 단어가 몇 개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하지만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가 단순히 단어를 공시 영어뿐만 아니라 제대로 된 영어 이 자체로서 이제 사용을 하시기 위해서는, 그리고 나중에 어떤 상황에서도 이 영어를 까먹지 않기 위해서는요, 이 이미지를 교차해서 외우는 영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조금만 더 길게 할게요. 좀 앞에 좀 다른 얘기를 더 많이 했었는데 편집을 하지 않는 게 일단은 제 지금 채널의 방향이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요, 기본적인 어법들, 여기 영어에서 도움이 되는, 영어 단어를 외울 때 도움이 되는 것들을 알아야 되는 첫 번째, 품사입니다. 품사는 뭐 우리가 보통 배우셨죠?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걸 영어로 치면, 영어로 쓰면 parts of speech라고 얘기를 해서 말의 부분들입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 예를 들어볼게요. 아, 그리고 여기에서 굉장히 좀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요. 이걸 보통 한국에서 알려주지 않아요. 의미어와 기능어의 분류입니다. 이제 의미어 같은 경우에는요, 말 그대로 content words, content words, 그리고 의미어는 function words라고 해서 내용이 있는 말들, 그리고 기능만 있는 말들입니다. 근데 영어는 이 두 개가 굉장히 많이 나뉘어요. 그래서 제목을 쓸 때도요, 의미어에만 대문자를 씁니다. 기능어에는 대문자를 쓰지 않아요. 그 의미어에는 뭐가 있냐면요, 일단 구품사를 기준으로 할게요. 명사, 형용사, adjective, adverb, 부사, 그리고 동사, 그리고 의미어와 기능어 사이에 애매한 애들이 있습니다. 바로 감탄사입니다. Wow! Amazing! Ouch! 이런 감탄사들. 그 감탄사들은 의미가 딱히 없다라고 보기도 어렵고요. 기능이 있다라고 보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따로 뺍니다. 그 기능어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 영어에만 있는 거죠. 접속사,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대명사. 물론 조동사들도 기능어에 포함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품사에 분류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말에 있긴 있는데 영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한정사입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명사를 예를 들면 아까처럼 airplane 이런 게 될 수 있는 거고요. 형용사는 아름다운, beautiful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 부사는 beautiful을 기준으로 beautifully라고 해가지고 아름답게가 될 수 있는 거고, 동사는 뭘까요? love, 사랑하다, 아니면은 give, 뭐뭐를 주다 라는 수여동사, 이런 것들이 동사가 되겠죠. 전치사는 뭐예요? 기본적으로 시간과 공간이라는 개념들을 문장에서 넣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데요. To, at, from 이런 말들이 될 수 있고, 접속사는 because 가장 많이 하는 종속 접속사죠. 그리고 for 이게 접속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등위 접속사로. And 뭐 이런 말들도 있고, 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he, she, it, die 이런 말들이 있고, 한정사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은데요. 예를 들면은 I'm the same 이렇게 해가지고 전치, 중치, 후치 한정사로 나뉘는데, 그건 나중에 이제 제가 굉장히 재미없는 이제 문법적인 것들을 설명하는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a, an, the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단어의 분류를 아시고 의미어와 기능어의 차이를 아신 다음에 이 어휘에 대해 가지고 이미지를 교차해서 외운다. 그럼 굉장한 힘이 됩니다. 그 정도까지 단어를 아시는 분들을 제가 아직까지 많이 못 봤어요. 아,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진짜 단어를 배우는 것은, 진짜 단어, 진짜 어휘력은 모국어의, 우리 한국어의 단어처럼 암기해야 한다. 진짜 이미지를 막 여러 번 교차하면서 배워야 되는 거죠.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 두 번째, 기본적으로 언어의 규칙 중에 단어를 분류하는 묶음인 품사예요. 이 품사를 기준으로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뭐 의미어, 기능어, 이 분류를 기반으로 이 단어가 해당되는 단어가 어디 어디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 그걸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법적인 게 아주 필수적이지만 아주 아 필수적인 게 아주 그냥 간소하지만 공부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의미어와 기능어를 기본적으로 분류를 하셔서 예를 들면 여기에서 보이는 레이스라는 말이 있죠. 여기 보면 경주, 달리기, 레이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면 경주 달리기는 당연히 품사가 명사겠죠. 근데 여기 보면 경주하다, 질주하다 이 뜻 같은 경우에 당연히 품사가 동사겠죠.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이 분류를 기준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의미어와 기능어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뭐 간단하게만 얘기를 하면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제목에서의 대문자를 넣고 안 넣고의 유무의 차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강세에서의 유무의 차이도 있습니다. 기능어는 강세가 없어요. 그래서 영어 잘 안 들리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는 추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어를 익히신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이거는 이제 다른 개념인데요. 자신의 단어 실력이 얼마인지 객관적으로 아셔야 돼요. 생각보다 저희가 단어를 많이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아, 나 이 단어 알아, 알아 하는데 실제로 야, 그 단어 알아? 하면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한번 제가 여기 있는 단어, 여기 있는 단어들은요, 참고로 이 빅보카라는 단어는, 단어책은 그 사용 순서대로 빈도로 쫙 돼 있습니다. 일 번이 가장 많이 쓰는 거고요. 그래서 일 번은 the입니다. The부터 해가지고 가장 그 빈도대로 돼 있는데 여기에는 사천 개까지밖에 없어요. 근데 보통 영어 단어 알면 막 사천 개 정도는 알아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 정도까지 아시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이제 삼천팔백구십팔 번에 있는 단어입니다. Pretext. 다시 한번 pretext. Pretext입니다. 여기 써드릴게요. 아예. Pretext. 이 단어인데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이 단어의 뜻은 뭐냐면 구실, 핑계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사용 빈도 안에 사천 번대 안에 있는 단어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걸 딱 보면 어? 뭔 단어였지? 나 이거 처음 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이런 단어 알아야 돼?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 단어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공시를 준비하실 분들이면 이거보다 훨씬 더 어려운 단어 수준을 아셔야 돼요. 요즘은 경찰 영어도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추세고 영어 중에 가장 쉬웠다는, 공시 영어 중에 가장 쉽다는. 근데 경찰 영어도 이 정도 단어 수준은 당연히 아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생각보다 단어를 몰라요. 영어를 가르쳤, 가르쳤고 전공했고 그러니까 해외 경험도 일부 있습니다. <laughs> 그런 저마저도 영어 단어를 생각보다 많이 알진 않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릴 어원적 지식이나 접두사, 접미사적 지식, 그래가지고 prefix, root, suffix로 대표되는 이런 어원적 지식을 가지고 조금 풀이가 되는 거지 저도 많이 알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신의 단어 실력을 냉정하게 판단을 해야 되고요. 그걸 하기에는 이 빅보카라는 책이 가장 좋습니다. 이게 우선순위로 돼 있어서요. 뭐 광고는 당연히 아니고요. 제가 뭐 광고가 있겠습니까? The, of, and, to 해가지고 기능어 순서대로 좀 돼 있어요. 기능어를 제가, 저희가 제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영상이 오늘은 좀 평소보다 많이 길었는데요. 거의 두 배 가까이 됐는데 간단하게 처음 영상부터 쫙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계속 반복을 하잖아요. 진짜 어휘력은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없다. 그래서 영어를 못하는 걸 수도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꼭 고려해 보시고 자신의 단어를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